이번 판은 죽겠네. 답이 없네. 어제 하던 거 마저 해볼게요. 좀 엄청 많이 갔는데 중간쯤에서 저장이 됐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디서 깨어날지 봐야 돼. 어, 깜짝이야. 이러, 이런다니까. 아니, 이걸 어떻게 대응합니까? 안 그래요? 여긴 뭐야? 아, 여기네. 그 어제 그 늑대 이거 봐. 이 상태 봐. 장난 아니다. 어제 내가 계속 죽었던데. 정말. 근데 나 여기서 많이 가서 살았는데. 여기서 멈췄어요. 정박해서. 이것 봐, 이렇게 됐다고. 부들부들. 어? 내려주세요. 내려, 내려. 아, 그리고 솔직히 이 상태로 여기 내리게 해주는 것도, 어? 뭐야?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것 때문에 이게 몇 번을 죽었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아이템도 많이 얻었는데 다, 다 날라갔네. 음, 배고프니까 일단 어, 빵도 없네요. 어제, 어제 진짜 많이 했는데. 여기 아마 늑대? 늑대가 뭔가 나왔던 것 같아. 멧돼지? 기억이 가물가물해. 갈증이라고? 토끼다. 어제 뱀에 물려 죽었나? 마지막에? 그랬던 것 같다. 너무나도 어이없게. 여기, 여기 멧돼지 있을 거야, 아마. 뭔 소리야, 이게? 뭔 소리야? 여기. 나는 그럼 나는 음... 아니, 올가미를 아예 배운 적이 없네. 이거를 만들어서 여기, 여기 있을 거야 아마. 없으면 좋겠다. 그러시. 오, 아씨. 근데 배가 너무 고프다. 안 계세요. 계세요. 없어. 없다, 없다. 근데 아이템도 없다. 뭐야. 민들레 필요 없어. 어? 여긴가? 여기 있나? 아니네. 아, 좀 좋은 거 좀 주지. 아, 바느질 필요 없습니다. 필요 없다고. 또 뒤질 게 있나요? 내가 못 본 게 있나? 그건 뭐야? 민들레. 민들레. 다 필요 없어. 민들레 필요 없어. 너무 많아. 비만 안 오면 괜찮을 것 같아. 나 이거 뭐야? 죽는 거야 이제? 아니겠지? 그래, 여기 늑대가 있어서 불 피웠던 게 여기가 맞나? 일단 야영장으로 갈게요. 어차피 물고기 잡는 데는 뭐야 뭐야 깜짝이야. 답이 없어. 여기 갔다 갈까? 아니야, 여기 필요 없어. 아, 안 됐다. 어, 여기 뭐. 얘 어떡해. 상태 봐. 큰일 났네. 깜짝이야. 야, 이 상태가 이게 뭐니?
어? 오. 내 운전 스킬이 좀 늘었어.
I found myself on mountains over blue sea, above chaotic dwellings in the clouds to breathe.
시끄러워. 시끄러워. 내 목소리보다 더 큰 것 같아.
All I want
아니, 시끄러워서 게임에 집중을 못하겠네.
is to cure this land sickness in me. All I need is moving water to set me free.
여기서 곰팡이를 찾아서
I found myself in a hurry, dead to the
치료했거든요, 어제는. 근데 오늘도 있을진 모르겠어.
and worry,
이런 거 뒤지면 나올 수도 있어. 나는, 오, 나 죽겠다. 아이고, 나 죽네. 어, 큰일 날 뻔했어. 야, 했잖아. 괜찮아졌잖아. 왜, 왜 전부 섭취가 안 됐어? 그리고 추웠어. 안 죽을 거야. 안 죽었어, 아직 나. 굶주림 치료돼. 아, 곰팡, 곰팡이가 없네. 시끄러워. 뭐야, 뱀이다, 뱀. 뱀. 뭐가 문제야? 나 패혈증이 문제인가? 여기 아까 박스 하나 있던데? 이거 봐야 될 것 같아. 아, 이번 판은 죽겠네. 답이 없네. 어? 으렁? 누가 으르렁 하는 소리지? 어때? 죽었어요. 아, 자꾸 이상한 데서 시작시키니까. 이거 봐, 패혈증으로 죽었네.